1162번 도면입니다. 이 도면은 이전에 했던 도면인데요. 네, 비슷한 유형을 했었죠. 그래서 두 개의 라인이 서로 겹치는 그 선을 따는 게 가장 핵심이고요. 나머지는 파이프와 이 스케치하고 extrude 해주면 바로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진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에서 라인을 따주도록 하겠습니다. 전면에 라인 네, 한 50 정도 가고요. 그리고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갔다가 그리고 끝인가요? 네, 예, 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이 정도만 해볼게요. 이게 약간 올라가야 되나요? 지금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일단 여기서 한번 해볼게요. 50 그리고 60 라운드, 여기도 60. 네, 이렇게까지 했고요. 이거와 이거 사이의 거리가 50이래요. 네, 이게 50 떨어져 있다고 해서 요거 한번 해주겠습니다. 50. 네, 됐고요. 전체 높이가 150 되어 있네요. 여기서 여기까지는 150 됐어요. 완벽한 완전 구속이 되었죠? 네, 스케치, 이쪽 스케치는 끝내고요. 그 다음에 측면 스케치. 여기서는 이렇게 들어가네요. 직선, 곡선, 스톱. 그리고 직선이 조금 이어지겠습니다. 네, 이렇게 두 개 사이는 접선 구속해주고요. 자, 위아래 150 동일하네요. 그리고 여기 라운드는 70.
네, 됐고요. 완전 구속이 되었죠? 움직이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두 개를 선을 가지고 곡면 extrude를 만들겠습니다. 얘를 이렇게 가고요. 그리고 얘는 이렇게 갑니다. 여기서 이거 되나요? 아, 세 번째밖에 안 되네요. 세 번째 하고요. 자, 우리가 원하는 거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휘어갖고 요쪽까지 이 라인을 따는 건데요. 그거 하기 위해서 수정의 본체 분할 해주겠습니다. 면 분할 해도 될 것 같긴 합니다. 분할할 본체는 얘를 분할하고요. 분할 도구는 네, 이 첫 번째 했던 요 도구를 가지고 분할해 주겠습니다. 확인. 그러면 분할이 됐고요. 네, 분할 도구 없애주고요. 얘가 아니라 얘로 해줘야겠다. 그러면 지금 이 라인을 sweep 라인 혹은 파이프 라인으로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직경이 50의 두께가, 60짜리가 직경이네요. 자, 그러면 체인은 꺼주고요. 이거, 이거 하나씩 한 땀 한 땀 추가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됐죠? 단면은 직경 60짜리가 되겠고요. 그리고 확인. 네, 세 번째 확인. 라인 만들기 위해서 필요했던 본체는 없애주면 나왔습니다. 여기서 내부가 50이니까요. 두께는 5가 되겠죠? 그래서 5를 쉘로 해주겠습니다. 여기와 여기 5를 쉘로 확인 눌러주고요. 잘 됐네요. 자, 이제 이거를 스케치면으로 두고요. 지금 어디까지 해줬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100이다. 이것까지 해줬기 때문에요. 이걸 스케치로 해서 저쪽 뒤편으로 네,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네, 넣어준다는 표현이 맞나요? 좀 extrude를 뒤편으로 해주면 되겠다는 거죠. R15, 그러면 이쪽 라운드는 15니까요. 15를 해주겠습니다. 왜 먼저 라운드부터 해주냐면요. 이거를 해줘야지 지금 치수, 도면에 나와 있는 치수를 넣어줄 수 있기 때문이죠. 이렇게 하고 대칭보다 same 해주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수직 수평, 그리고 얘가 이쪽하고 수직 수평. 네, 위치 잡았고요. 이것과 이것에 떨어져 있는 중심 간의 거리가 50. 네, 얘와 얘의 중심 간의 거리 50. 그리고 얘와 이것의 중심이 50. 얘와 이것의 중심 간의 거리 50. 그리고 밑에까지의 거리는 이것 절반이네요. 25. 네, 완전 구속되었습니다. 하는 김에 15짜리 원도 그려주죠. 15, 15, 15 됐습니다. 확인. 자, 그러면 얘를 선택해서 extrude 마이너스 15 해주고 접합까지 해주면 완성이 됩니다. 자, 그리고 라운드 값이 있을 텐데 지금 현재 라운드가 치수가 빠져 있어요. 네, 치수가 안 들어가 있는데 그냥 넣어줘 볼까요? 여기 라운드 값이 이쪽 밑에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얼마 될까요? 자, 한번 추측해 보겠습니다. 여기가 15니까요. 여기서부터 15 하면 40이거든요. 여기서 40. 40이고 이거는 30. 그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30인데 여기는 40. 이게 라운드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대략 15 정도 될까요? 네, 10이나 15 정도 될 것 같은데요. 한번 넣어 볼게요. 여기 round fillet 10 해주면 이렇게 되고요. 10보다는 좀 클까요? 여기 볼게요. 그렇죠? 이게 이거 사이가 이거랑 이거랑 거리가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15 정도 넣어주겠습니다. 네, 그러면 맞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 라인이 여기 접하고 그래요. 15가 맞는 것 같아요. 확인 눌러서 이렇게. 자, 여기서 금색이죠? Appearance A 누르고요. 금속 중에서 금 해서 넣어주고요. 금 색깔 뭐 바꿀 수 있나요? 이 색깔 약간 짙은 색깔? 네, 이렇게 넣어주고 저쪽으로 돌아야 되나요? 요렇게 돌고 렌더링 넣어주고요. 자, 저장. 스터디 캐드캠 1162번 도면에 대한 3D 모델링 완성했습니다.